루트 마이너스 1은 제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수이다. 우리는 이것을 허수단위 i라고 한다. i는 거듭하여 곱하면 순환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 먼저 i의 1제곱은 당연히 i이다. I의 제곱은 i 곱하기 i이므로 마이너스 1. I의 세제곱은 i의 제곱에 i를 곱한 것으로 마이너스 1과 i를 곱한 것이다. 따라서 마이너스 i가 된다. i의 4제곱은 여기에서 다시 i를 곱해준 것이므로 그 결과는 1이 나온다. 그렇다면 i의 5제곱은? I의 4제곱에서 i를 곱한 것이므로 1 곱하기 i, 그래서 다시 i가 된다. i의 6제곱은 1 곱하기 i의 제곱, 따라서 마이너스 1. I의 7제곱은 1 곱하기 i의 세제곱, 따라서 마이너스 i. I의 8제곱은 1 곱하기 1이므로 1. 이렇게 보면 i의 거듭제곱은 4를 주기로 같은 패턴이 반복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이를 일반화해서 표현하면 다음과 같다. 지수의 나머지가 1인수가 오면 i, 지수의 나머지가 2인수가 오면 마이너스 1, 지수의 나머지가 3인수가 오면 마이너스 i, 지수의 4의 배수가 오면 1이다. 이번엔 마이너스 i의 거듭제곱을 살펴보자. 같은 그림에서 반시계 방향으로 마이너스 i를 곱해나가면 된다. 마이너스 i도 i와 마찬가지로 4를 주기로 순환하는 패턴을 가지고 있다. 역시 이를 일반화해보면 지수의 나머지가 1인수부터 4의 배수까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올해는 2023년이니 i의 2023제곱을 예로 들어보자. 2023 나누기 4의 몫은 505, 나머지는 3이다. 우리는 여기에서 나머지만 보면 된다. 그렇다면 i의 2023제곱은 i의 세제곱과 같다. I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i이므로 i의 2023제곱은 마이너스 i이다. 또 오늘은 파이데이이니 마이너스 i의 314제곱을 예로 들어보자. 314를 4로 나누면 몫이 78, 나머지가 2이다. 따라서 마이너스 i의 314제곱은 마이너스 i의 제곱과 같다. 마이너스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므로 마이너스 i의 314제곱은 마이너스 1이다. 문제는 다음 영상에서. 끝!